안녕하세요. 더페이스치과 이준규 원장입니다. 그 이후에 약간 부어도 피를 좀 빼주고 잘 소독해서 manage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안 쓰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전제 조건이 있어. 그러니까 내 수술이 어느 정도는 안정돼야 돼요. 내가 양악 수술하면 환자가 이 정도 붓고 이 정도 출혈이 되고 이 정도 경과를 겪어서 낫는다라는 확실한 자기 어떤 노하우가 있지 않으면 피주머니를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옛날에는 많이 났대요. 저 가르쳐준 교수님이 수련하고 젊었을 때 얘기를 해주면 그때는 사실 양악수술 거의 안 했대. 하악수술만 했대요. 그 이유가 양악수술하면 피가 너무너무 많이 나가지고 도저히 할 수가 없어갖고 하악수술 위주로 이제 수술했다 그러더라고. 요즘엔 뭐 그런 일이 별로 없죠. 큰 어떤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기본적으로 수술은 뭐 어떤 출혈을 동반하기도 하지만 이 얼굴 쪽은 해부학적으로 굉장히 복잡하거든. 혈관, 신경 이런 것도 많이 지나가고, 게다가 이제 이 심장에서 뇌로 혈액을 보내주는 큰 동맥이나 아니면 정맥들이 이제 턱뼈를 지나서 뇌로 들어가니까 그런 것들은 이제 주의를 하기는 해야 돼요. 피가 많이 나냐라고 물어보면 수술 잘하면 안 나지. 피가 날 만한 수술이냐, 피가 날 만한 수술이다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일단은 그 몇 cc가 중요한 게 아니라 처음에 이 사람이 혈액이 몸에 얼마나 있느냐가 중요해. 헤모글로빈 수치 이런 것도 재잖아요. 여자의 경우 얼마다, 남자의 경우 얼마다. 남자는 뭐 13, 제일 적은 게, 여자는 뭐 11에서 10 정도가 이제 수치라면 그게 한 1에서 2 정도는 떨어져요, 수술을 하면. 수술 전에 피 검사를 해야 되고, 피가 많이 난 것 같으면 수술 후에 피 검사를 해서 이게 얼마나 차이 나냐를 봐야 돼요. 근데 기본적으로 수술 후에 뭐 수혈을 하거나 그런 적은 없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두 가지 의미입니다. 첫 번째는 수술을 잘 해서 이제 피가 덜 나야 되겠지만, 두 번째로는 수술 전에 헤모글로빈 수치가 너무 낮으면 수술을 약간 연기하거나 아니면은 그 헤모글로빈 수치를 좀 높일 수 있는 뭐 철분제를 먹는다든지 뭐 이런 식의 건강을 조금 올린 다음에 수술해서 수술하기 전 상태, 몸 상태를 좋게 만들고 수술해야 돼요. 뭐 다이어트를 한다든지 뭐 이렇게 영양 결핍이나 이러면은 사실은 수술 전부터 이미 빈혈인 환자도 있어요. 여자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수술 전에 빈혈인데 수술 후면 더 빈혈이지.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너무 심하다 싶으면은 철분제 같은 걸 복용해서 조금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수술하는 게 좀 더 안전하긴 하죠. 그래서 수술 후에 수혈을 하는 경우는 저는 없어요. 거의 없는데 필요하면 철분제를 씁니다. 혈관 내에 이제 철분제를 조금 공급해서 조금 이제 몸이 빨리 회복할 수 있게 도와주는 정도는 하고 있죠.
피가 나면 피를 잡아야지. 수술한다는 게 이제 피가 나는 행위니까 수술했을 때 피가 나면 이제 그런 부분은 전기 소작기, 그러니까는 전기로 이렇게 혈관을 딱 잡으면은 혈관이 딱 굳어버리거든. 그런 것들을 사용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피가 덜 나는 환경에서 차분하게 수술을 하긴 해야겠죠. 이제 해부학적으로 다 정해져 있잖아. 여기는 혈관이 있는데다 그럼 거긴 좀 조심해야 되고, 피가 나면은 미연에 그건 미리 조금씩 조금씩 이제 지혈을 해가면서 우리가 수술을 해야 돼요. 혈관이 터지면 피가 뿜는다 그러잖아. 피가 진짜 이렇게 주사기로 쏘듯이 쭉 하고 나와요. 큰 혈관이 터지면은 수돗물 꼭지 튼 것처럼 콸콸 나와요. 이건 뭐 내가 양악 수술하다 겪은 일은 아닌데, 이제 수련할 때 암 환자들은 이제 목을 이렇게 다 열어서 그 안에 있는 암 덩어리들을 제거하는 치료를 하는데, 그럴 때 이제 주가 되는 혈관들을 주변도 다 그런 작업을 해야 돼. 근데 그 혈관 크기가 이 손가락만, 손가락 이만한 게 뭐 뿔뚝뿔뚝 한다고. 이제 그런 게 터지면 이제 난리가 나는 거지. 뭐 우리 쪽은 그걸 직접적으로 건드릴 일은 사실은 거의 없어요. 이 수술이 안정적인 수술이야. 내가 볼 때는 오랫동안 얼굴뼈에 문제 있는 사람한테 행해졌던 수술이기도 하고, 하지만 수술이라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위험성을 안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환자들도 그렇고 수술하는 의사들도 그렇고 누가 그런 일을 겪고 싶어 해. 주의성을 가지고 수술을 해야죠. 수술 후 출혈이 생기기도 해요. 수술할 때 별 문제 없었어. 근데 수술이 끝나고 하루 이틀 지났는데 점점 붓거나 아니면 입안에서 피가 계속 나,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 어떤 경우냐? 대부분 이제 나는 지혈을 끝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혈관 같은 게 이제 약해져 있는 혈관이 있을 거예요. 이제 커트하고 지나가면서. 근데 이제 수술이 끝나고 환자가 깨면서 혈압이 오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수술할 때는 마취과 원장님이 약도 쓰고 해서 혈압을 낮게 조절하다가 깨면서 환자 기침하거나 아니면 이제 아프니까 스트레스 받고 그런 것들 때문에 혈압이 올라. 그럼 어떻게 되냐, 그 약했던 혈관이 일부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분명히 지혈을 시켰는데도 그게 이제 터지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 이제 내부에서 출혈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그런 경우는 수술 후에도 출혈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2일에서 3일 정도 입원을 시킨 다음에 이제 우리가 괜찮다 싶으면 이제 보내는 이유가 그런 것들을 보기 위함이야. 물론 이제 진통제나 항생제나 이런 약도 이제 잘 쓰고 환자를 잘 보호하기 위한 것도 있지만, 수술 후에 그 정도 시간이 지나야지 환자도 심리적으로 안정되고 그리고 회복될 만한 건 이제 회복이 되는 경우들이 있죠. 그런 경우에는 일단은 어떻게 되냐면 이제 우리가 다 꼬매 놓잖아. 쉽게 얘기해서 이제 피가 나는 공간을 바깥을 다 꼬매 놓으면 어떻게 돼? 그 안에 고이겠지. 뭐 얼굴이 이렇게 빵빵해지는 거야. 그러면 그때는 꼬맨 걸 약간 터야 돼.
그러면 어때? 피가 나오겠지. 그러면서 이 압력이 좀 줄어들어. 그러니까 환자가 통증을 느끼는 게 대부분 그 압력 때문에 그렇거든. 그럼 그걸 풀어주면은 피가 쭉 빠져나오면서 붓기도 좀 줄어들고 압력도 좀 줄어들고, 소독을 계속 잘 해서 그 상처가 잘 아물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옛날에는 피주머니를 이렇게 다 썼어요. 내가 이제 보니까 피주머니를 제거하는 게 아프거든. 환자 무섭고 막 입안에서 막 이만한 호수가 막 나오고, 수술한 지 얼마 안 돼서 피주머니 제거하려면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나는 그게 더 문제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 약간 부어도 피를 좀 빼주고 잘 소독해서 manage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안 쓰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전제 조건이 있어. 그러니까 내 수술이 어느 정도는 안정돼야 돼요. 내가 양악 수술하면 환자가 이 정도 붓고 이 정도 출혈이 되고 이 정도 경과를 겪어서 낫는다라는 확실한 자기 어떤 노하우가 있지 않으면 피주머니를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그게 안전한 방법이기는 해요. 그래서 안 하는 게 좋다 이렇게 얘기하진 않습니다. 나도 아주 어려운 것 같아. 이거는 굉장히 난해한 수술이다 그러면은 피주머니 준비는 해요. 그건 결국엔 수술 다 끝난 다음 마지막에 넣는 거거든. 그때 이제 결정하는 거지. 얘는 좀 넣어야겠다. 항상 쓸 준비는 하고 있어요. 그거는.
확신이 안 서시면 넣으시는데 지금까지 10년 이상 안 쓰셨다는 건 그만큼 수술에 대한 확신이 있으셨다는 얘기네요. 결과에 대한.
그치. 확신은 있는데 붙는 경우도 있어요. <laughs> 확신이 있다고 다 내 맘대로 되는 건 아니야. 진짜 쉽게 끝났는데 내 맘대로 안 되고 계속 붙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나중에 기회가 되면 말하겠지만 혈압이 좀 높은 사람들, 이 사람들은 대책 없이 붙는 경우가 있어. 어디 피가 나지 않는데 그냥 그 축구공에 바람 넣는 것처럼 빵빵하게 붙는 경우 있거든. 막 멍도 엄청 많이 들고. 그런 경우는 사실은 피가 나서 그런 게 아니라 혈압 때문에 그런 건데, 그런 환자는 피를 잡으려고 하면 안 되고 혈압을 낮춰줘야 돼요. 그러면 그게 풀어져. 근데 그게 이제 먼저예요. 근데 그런 것들은 이제 내가 몸으로 겪은 노하우지. 뭘 어떻게 해도 안 되는 거야. 계속 붓기만 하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많은 고혈압도 아니야. 정상에서 살짝 높은 남자의 경우에는 수술하면 48시간이 지나면 붓게 좀 가라앉아 줘야 되는데 계속 더 부어. 3일, 4일, 5일 될수록. 그런 경우에는 혈압을 빨리 체크하고 혈압을 낮춰주는 게 더 낫습니다.
혈압 낮추시는데 약 쓰시나요?
약 써야지. 그냥 먹는 약으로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 경우에 이제 혈관 내로 이제 약을 넣어서 혈압을 떨어뜨리면은 의외로 빨리 좋아져.
수술 전 사전 검사에서 그런 부분도.
아, 그럼요. 그러니까는 그 혈압을 재잖아. 혈압을 한 2번 정도 잰다고. 근데 그 혈압이라는 게 사실 왔다 갔다 해요. 긴장하고 힘들면 올라가고, 그렇지 않으면 또 떨어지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 환자가 있는 동안 계속 혈압을 체크해야 돼. 시간마다. 그래서 그걸 알고 있어요. 그 수술 전에는 정상이었는데 수술 후에는 높아져. 그럼 그게 고혈압이냐? 그건 아니거든. 환자가 스트레스에 반응을 해서 혈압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때그때 입원해 있는 동안 계속 혈압 체크를 해줘야 돼요.